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눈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공포게임 granny인데요. 이번에는 곰인형을 가지고 침대에 숨으면 어떻게 될까를 보려고 하는데요. 당연히 죽겠죠? <laughs> 그런데 왜 하냐? 시청자분들이 댓글로 많이 써주시고 저도 좀 어떻게 죽는지도 궁금하니까 할머니가 수그려서 침대에서 저를 공격할지 아니면 저를 침대에서 빼내가지고 죽일지 그게 궁금하기 때문에 한번 영상을 찍어봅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시작과 동시에 곰인형을 얻어줘야겠죠? 이거 같은 경우는 예전에도 똑같이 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밀어주고 곰인형 얻어주고, 자, 그러면 할머니가 오겠죠? 할머니가 오면은 바로 이쪽으로 그러면서 문 닫아주고, 여기도 혹시 모르니까 문 닫아주고, 여기도 문 닫아주고, 자, 그리고 침대에 숨어 볼게요. 이 침대가 아니라 그 뭐지? 뭐라고 해야 되죠? 아까 전에 그 침대에서도 해도 되는데, 자, 할머니! 수그려서 죽이진 않고 그냥 죽이네요. 예. 빼내서 죽인 건가? 잘은 모르겠지만 그냥 원래처럼 맞아서 죽는 것처럼 죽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 어디 어떻게 할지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제가 해볼게요. <laughs> 실험을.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